여러분 반갑습니다 트레이더 유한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요 무비블록코인 빠르게 살펴보겠습니다 현재는 8.64원에서 어제 잡아드렸었던 이 구간까지 정확히 적중해주고 이런 식으로 상승압력을 강하게 받아주고 있고요 금일 고가 같은 경우에는 요 9.10원까지 터치해주고 있습니다 이 무비블록코인의 분석 확실한 수익과 대응 방법까지 빠르고 자세하게 설명드릴 테니까요 놓치시지 마시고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시면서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영상 시청하시기 전에 잠깐만 안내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아래 보이는 번호로 숫자 1번 이런 식으로 남겨주시면요. 선착순 한정, 단기간에 큰 수익을 볼수 있는 종목을 무료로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자, 이분 같은 경우에는요, 10월 31일, 화요일이죠. 숫자 1번 남겨주셔서 제가 스테이터스 네트워크 토큰 코인 급등 종목 보내드렸는데요. 매수가를 39.60원, 목표가 70원, 목표 수익률을 70% 이상 챙겨가시라고 말씀드리면서, 손절가를 37.40원이라고 잡아드렸습니다. 그러면서 제가 최장기 2평선 돌파하면서 시세전환 되었고, 앞전 구간의 강한 거리량과 동시에 매지봉 출련은수렴 끝자락에서 강한 펌핑 일주일 이내로 나아줄 수 있습니다라고 말씀드렸는데요. 정확히 말씀드리자마자 11월 1일, 새벽 3시 기점으로 상승 추세 살려가면서 급등이 나왔고요. 하루 만에 무려 이 목표 수익률 70% 달성했습니다. 11월의 첫 시작을요, 우리 구독자님들 그리고 문자 남겨주신 분들과 큰 수익으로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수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트리터스 네트워크 토큰코인 이 상승 추세가 여전히 살아있기 때문에요. 이 최종 목표가는 제가 실시간으로 알려드릴테니까 전량매도 하지 않으셔도 되고 이외에도 함께 참여하지 못하신 분들 이렇게 문자 1번 보내주시면요. 제가 급등종목 무료로 보내드리고 있으니까요. 이 단기 급등종목 놓치시지 마시고 빠르게 챙겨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이 드디어 기다리던 소비자물가지수 CPI 결과가 나와주었습니다. 이 다행히도 예상치를 밑돌면서 이 연주 ]의 긴축 종료 길이감으로 3대 지수가 큰 폭의 상승세를 보여주면서 이 거기에 따른 알트 코인들의 흐름 역시 풍풍이 돌고 있다 보시면 되겠죠. 무비 블록 코인 역시도요. 이런 식으로 상승 추세 잘 잡아주고 있는데요. 어제 영상에서 제가 이 구간에서 이 단기 수익으로 이 상단 채널, 이 구원, 이 구원 라인까지는 가져갈 수 있다고 말씀을 드렸었는데요. 어제 이 구간 영상 보겠습니다. 패턴맨 관점으로 헤드 숄더 패턴 놔줄 수도 있기 때문에 이 실시간 대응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중요한 구간이라는 것이고요 이 지금 위치에서 단기적으로 또 한번 이전 이 고점 1차 저항을 받았었던 이 라인까지만 수익을 가져간다고 해도요 최소 20% 이상의 수익을 가져갈 수 있고 만약 제가 정확히 말씀드렸던 대로 이 구간에서 단 하루만에 이 상단 채널을 터치해주고 돌파 상승이 나오면서 이 최고점까지는 무려 30% 이상이라는 수익을 달성했습니다. 영상 보시고 문자 남겨주신 구독자님들 그리고 정보방 분들은요, 단 하루만에 무려 30% 30%라는 수익을 가져가셨고 이 무비블록코인 같은 경우에는요, 글로벌 선물 거래소에도 상장되어 있어서 제가 분산 투자로 현물 포지션의 비중을 가장 크게 그리고 소액으로 이 선물 포지션을 진입. 레버리지 10배. 잡으신 분들은요. 선물 수익을 30% 보셔서 선물 수익을 레버리지를 10배 적용을 했기 때문에 300%. 300%를 달성하였습니다. 이 500만 원을 투자를 해서 단 하루 만에 1,500만 원 수익을 보셨을 텐데요. 모두 수익 축하드립니다. 이 무비블록코인 여전히 상승 추세 잘 살려주고 있기 때문에 전량 매도하실 필요 없고요. 제가 이 최종 매도 가격은 실시간으로 이 주제세 움직임을 보면서 이 대량의 매도 물량 시그널이 포착되면 그때 말씀드리겠습니다. 무비블록코인 지난 주부터 지속적으로 제가 CJ, CJ ENM 대형 호재이기 때문에 단발성 상승으로는 절대로 끝나지 않는다고 이 구간에서부터 이런 식으로 영상으로 추천드리고 이 5.95원 구간이죠. 이 5.95원 기점으로 불고 상승을 다 이어왔고요. 이 적중률이 무려 100%인데요. 현재 무비블록 흐름 보시면요, 이런 식으로 로 앞전 구간에서 두 번의 장대 양복이 나왔고 거리량 굉장히 크게 터졌죠. 그리고 이 구간에서는 이 앞전 구간보다 훨씬 더큰 거래량이 나와 주었는데 여기서 우리가 주목해 봐야 되는 점은 위 아래 꼬리가 굉장히 강하게 달렸죠. 즉이 구간에서는 개인들의 물량을 터는 이 흡수 가짜 하락을 주고 이 개인 투자자들의 물량을 싹다 받아서 대차 이렇게 말아 올렸기 때문에 이 투세 세력 또한 번의 매집 이루어졌다고 보시면 되고요. 이런 식으로 윗 꼬리가 달린 만큼 앞전에이 구간 악성 매물대를 또한번 정리해 주었기 때문에 큰 매도세 없이 또한번 이렇게 쉽게 올라탈 수 있습니다. 현재 위치에서도 큰 거래량 없이 지속적으로 이런 식으로의 이 도지 캔들 시를 받아주고 있다라는 것은요, 이 전형적인 강한 이 상승 추세에서 나오는 흐름이기 때문에 이원이 구간 이 구간 돌파 안착해 주면서 재차 상승 추세 만들어줄 수 있고요. 지금 위치에서 단기적으로 이 상단 채널 11원 이 구간까지만 수익을 가정한다 해도요. 20% 이상의 수익을 가져갈 수 있고, 만약 제가 잡아드리는 최저가타점 구간에서 분할 매수하면서 평단 낮추고 이 보유 물량을 늘려간다면요. 최소. 10% 이상이라는 큰 수익을 가져갈 수 있습니다. 다만 지공 구간에서는 무지성, m 매매 아무 타점에 들어가시면요. 이 세력들의 개미 턴의 움직임, 이런 식으로 헤드 앤 숄더, 패턴으로 손실 크게 보실 수 있고 또 현재 비트코인의 위치가 상승 압력 받으면서 지지를받아주고는 있지만 이 단기 낙폭시에는요. 알트 코인들은 더욱더 크게 하방으로 쏟아질 수 있기 때문에 이 진입 타점, 그리고 리스크 가리가 굉장히 중요한 구간이라는 점 유의하셔야 하고요. 이 무비 블록 코인의 신규 진입을 고려하시는 분들, 그리고 앞전이 고점에서 물려서 손실 보고 계시는 분들도요. 하단에 보이시는 번호로 숫자 1번 또는 무비블록코인이라고 연락 남겨주시면요. 제가 무비블록코인의 최저가 타점, 앞전에 추천드렸었던 이 구간, 이 구간처럼 큰 수익을 극대화할 수 있는 전략, 리스크 대응 방법, 정확한 매수 가격까지 다 알려드리겠습니다. 많은 분들께서 이런 식으로 문의를 주고 계십니다. 수익 코인 매수 타점 알고 싶습니다. 남겨주셔서 제가 이런 식으로 수익 코인은 현재 반발 매수세가 들어왔고, 긴 시간 동안 바닥을. 잘 다져주었기 때문에 앞전 구간에 조정분 만큼의 되돌림 반등이 임박했다고 보여지고 695원 부근에서부터 물량 담아가시길 바랍니다. 라고 알려드렸고요. 그리고 이분 같은 경우에는요. 개인 매매 하시면서 수익을 조금 봤는데 지금 전부 다 마이너스라고 복구할 수 있는 방법이 있을까요? 라고 연락 남겨주셔서 제가 매매 포트폴리오 다시 잡아 드리려고 보유하고 계신 종목들 현재 상태를 보내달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제가 이걸 확인 해야지만 어떤 코인은 보유하고 추가 매수하셔야 한다 또는 손절하시고 다른 종목 갈아타셔야 된다고 말씀드릴 수 있기 때문이죠 그렇기 때문에 수익과 전략 받아보고 싶으신 분들 그리고 이외에도 상담받고 싶으신 분들 하단에 보이시는 번호로 연락 주시면요 제가 빠르게 도와드리겠습니다 현재 전반적인 코인 시장 분위기가 결국 주체세력 고래세력의 매진 물량 자금 움직임에 따라서 가격이 상승 또는 하락 주도해 줄수 있기 때문에 세력의 자금 움직임 을 확인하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 여기 보시면요 실시간으로 이렇게 코인명과. 코인이 이동되고 있는 시간, 수량, 금액까지 다 나와주고 있습니다. 올해 세력이 이 거래소에서 어디로 이동하는지 다알 수가 있고요. 거래소에서 이 지갑으로 이동하는 건 바로 이 매집이라고 보시면 되고, 지갑에서 거래소로 물량을 이동하는 건 매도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 거래소에서는 매매를 하게 되는 거고, 지갑은 말 그대로 자산을 안전하게 보관을 하는 구조죠. 그렇기 때문에 거래소에서 지갑으로 물량이 이동을 많이 한다, 매집. 반대로 지갑에서 거래소로 이동하는 물량이 많. 많다, 매도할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즉우리는이 정보 이동하는 이 정보를 미리 알고 간다면 앞전에 제가 추천드리고 큰 급등이 나왔었던 이 수많은 알트코인들이 있는데 그 중에 뭐 스토맥스라든지 리퍼리우, 뭐 비트코인 골드 등이 지표에서 대규모 물량이 지속적으로 이 지갑으로 이동하는 모습이 포착이 되었고 제가 여러분들께 추천드리면서 그 기점으로 정확히 강한 이런 급등이 나왔습니다. 그리고 지속적으로 이 물량이 이 지갑에서 거래소로 또한번 이동하는 모습은 전혀 포착되지 않았기 때문에 제가 추가상승 나올 수 있다고 말씀드리면서 재진입을 추천드린 거고요. 현재 이 코인도 마찬가지입니다. 만약 대규모 물량 이동, 즉, 이 세력이 물량을 털기 전에는 이 거래소로 전송하게 되어 있죠. 그렇기 때문에 제가 이거를 실시간으로 확인을 하면서 주체 세력의 물량이 이 거래소로 이동하는 모습이 포착이 된다면 여러분들께 가장 빠르게 미리 매도하시라고 말씀드릴 테니까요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이 정보는 실시간으로 정보방에서 다 알려드릴 테니까요 하단에 보이시는 아래 번호로 연락 주시면 입장 도와드리겠습니다 당연히 일체 비용 드는 것도 없고요 유료 리딩방 이런 거 전혀 아닙니다 입장하셔서 확인해 보시고 제 말이 틀렸다 하시면 당장 나가셔도 됩니다 온전히 정보 교류하고 시황분석, 종목분석, 매수 타점 잡아 드리면서 여러분들이 이 수익 가져갈 수 있도록 교육 자료도 드리고 있으니까요 하단에 보이시는 번호로 연락 남겨 주시고 모든 정보 챙겨가시면 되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래 번호로 숫자 1번 보내주시면요. 제가 운영하고 있는 무료 소통방도 입장 도와드리겠습니다. 입장하게 되시면 제가 수익화 방법, 매매 전략, 매수, 그리고 매도 타점, 뉴스, 공시, 주요 일정까지 전달해드리고 있고요. 매일매일 단타로 정보방 분들께서는 이런 식으로 꾸준히 수익을 챙겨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요. 여러분들도 함께 참여하셔서 수익을 만들어 가시면 되겠습니다. 전에 문자 추천드렸었던 스텔라 루멘 코인처럼 또 추가 상승이 임박한 손익 대비 좋은 곳에 있는 히든 종목 또한 알려드리겠습니다. 이 무비 블록 코인 CJ ENM 호재와 동시에 이런 식으로 강한 급등이 나왔고요. 현재까지는 거리량, 이탈 없이 이 상승 추세를 잘 살려주고 있다는 것은 이 주체 세력이 본격적인 이 상승 추세를 만들어 가보겠다는 의도가 다분하고 이 CJ 호재 이외에도 또 다른 이 추가 재료 호재를 터뜨리면서 이 추가 급등까지 만들어 들어갈 수 있는 그런 위치입니다. 이 무비블록코인은요. 무지성 개인 매매는 절대로 하시면 안되고요. 이 구체적인 매매 전략. 이 부분은 제가 실시간으로 확인하면서 여러분들께 다 알려드릴테니까요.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하단에 보이시는 아래번호로 이외에도 궁금한 부분들, 손실 보고 계신 종목들, 종목 상담 받고 싶으신 분 역시도요. 연락주시면 제가 대응방법 다 알려드리겠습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